오늘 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 어, 오전 방송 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어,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어, 우리가 지금 계속 매매 진행하고 있는데요. 음, 종목들 좀 볼 종목들이 좀 많이 좀 생겼죠. 그죠? 어, 그래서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또 관심 있는 종목들 한번 먼저 살펴볼 건데, 그 종목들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 우리 오늘 수익 내 수익권으로 올라온 종목 말씀을 좀 드리고 어, 신규 섹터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는 휴마시스예요. 휴마시스. 그죠? 휴마시스 계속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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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고 있는데 얘는 얼마에 대응했던 종목이에요? 천구백 원이었죠. 천구백 원. 천구백 원에서 우리가 요날 대응을 시작을 한 거예요. 어, 다음날 조금 빠져주는 것 같았는데 걱정하실 필요 없다 그랬죠. 요 패턴은 올라올 수밖에 없는, 얘네들이 돈을 역에서 썼기 때문에 올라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상승한 다음에 당연히 단기 조정 주고, 그리고 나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요 몸통 자리만 잘 지켜주면 되거든요. 요 몸통 자리, 요 시작가하고 요 몸통. 음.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조금 더 큰 상승으로 보여줄 수 있어요. 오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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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저가 자리예요. 오늘 저가 얼마예요? 보시면 오늘 저가 이천구십오 원입니다. 이천구십오 원만 잘 버텨준다라고 하게 되면 상승이 또 나올 수가 있으니까 잘 체크해 놓으시고 같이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고 어, 지금 얘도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건데, 만약에 그 자리를 좀 넘겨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천육백 원까지도, 그죠? 한 이천육백 원, 한 요 라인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요, 요 정도 라인, 그죠? 요 정도 라인까지는 충분히 올려줄 종목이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어, 요 라인 되겠네요. 요 라인, 그죠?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 참고하셔가지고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휴마시스 괜찮습니다. 어, 계속 좀 좋은 흐름들 나와주기를 조금 어, 기대를 좀 해볼게요. 음, 오케이. 자, 휴마시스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잘 하셨어요. 자, 그리고 뭐였어요? 팬젠. 자, 팬젠 어디 있나요? 팬젠 여기 있네요. 예. 자, 팬젠 아주 좋은 흐름 보여줬죠. 요건 이제 신호 준 거거든요. 이거는 팬젠은 지금 여기에서 일단은 이제 딱 진입을 한 거예요. 돈이 들어갔어요. 어떤 팀이 들어갔겠죠. 그러면서 개인들 돌려내고 어, 내보내면서 신규 물량 싹 잡아, 위에 거 싹 잡아 먹으면서 지금 신호를 준 거예요. 세력 팀들이 지네들끼리 시, 이제 신호 주고 받은 거예요. 움직일 겁니다. 팬젠도. 근데 오늘 이미 분할로 매도 설정을 해 놓으셨던 분들은 수익권으로 들어가셨을 거예요. 그죠? 수익권에서 매도가 되셨을 겁니다. 매도된 물량으로 어, 계속적으로 한번 지켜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이렇게 끝날 종목이 아니죠. 어, 이렇게 끝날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계속 보시면 되고, 아니 어디 뭐 여기에서 해먹고 나갈 리가 없잖아요. 어? 여기에서 털고 나가려면은 이 추세를 만들 수가 없다니까요. 어, 거래량 지금 들어왔고, 그죠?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좀 체크를 좀 해야 되는 사항들이 좀 있어요. 일단 그 부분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오늘 신규로 우리가 대응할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제서부터 그제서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해리스죠, 해리스. 그리고 누구예요? 트럼프예요. 음. 해리스 트레이드 종목으로 들어갈 것이냐 아니면 트럼프 트레이드 종목으로 들어갈 것이냐. 지금은 들어갈 타이밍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들어갈 타이밍이 아닙니다. 왜냐면 얘네들이 지금 초박빙이에요. 응? 초박빙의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누가 될지 아무도 모른단 말이죠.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상황에서 내가 어, 뭐 아니면 도에다가 도박을 할 필요가 있어요? 도박할 필요 없어요. 그죠? 분명하게 어떠한 결과값이 나오게 되면은 대장이 한 명이 튀어나갈 거고, 응? 어떤 섹터든지 간에 대장주가 하나가 딱 뛰어나, 나를 따르라 그리고 나서 얘가 딱 뛰어나가면 그 뒤에서 이제 쫄병들이 따라갈 거예요. 쫄병들이. 어. 그러면 요 종목들을 노리셔도 돼요. 굳이 막, 어, 이 종목 들어가가지고 막 급등하고 급락하고 하는 종목들에 들어갈 필요 없이, 음, 그 뒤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을 공략을 하셔도 되겠다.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한 템포 조금 밀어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그렇죠. 지금요, 여러분, 일단은 이 중국에서 어제도 언급을 드렸는데 중국에서 무비자, 무비자로 며칠? 십오 일 동안 여행을 할 수 있게끔 풀어줬어요. 대상국을 한국을 지정을 했습니다. 뭐예요? 중국에서도 어, 한국 사람들 많이 와서 돈 좀 많이 쓰고 가, 경기를 어떻게 해서든지 부양을 시켜보겠다라고 하는 정책 중에 하나겠죠. 그런데 여기에는 미국하고 일본은 없단 말이에요. 없어요. 한국만 지정을 받았어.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도 어 고마워 시진핑, 어? 야 고맙다. 야 우리도 좀 풀어줄게. 어? 우리도 너희들 좀 풀어줄게. 지금은 어디만 돼요? 제주도만 돼요. 무비자로 입국이 되는 데가. 근데 제주도만 되는 거를 어, 넓혀가지고 서울까지도. 그죠? 음, 무비자로 들어와라. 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풀어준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도 가겠지만은 중국의 인구수가 어마어마하잖아요. 들어올 거다. 들어올 거다. 그래서 어제 어디 어느 섹터가 움직였어요? 여행, 그죠? 화장품, 요쪽 생, 요쪽 섹터가 움직인 거예요. 그죠? 요쪽 관련주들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러한 것들을 좀 준비를 해갖고, 또 어제 어, 금투세 관련 이슈가 있었죠. 금투세. 어. 자, 큰손 형님들은 완전히 기뻐 뛰며 날뛰겠죠. 완전 thank you다. 야, 세금 굳었다. 어. 음? 큰손 형님들이 좋아하니까 시장으로 상승, 어, 시장으로 수급이 들어오게 될 거고, 이 그 수급으로 인해서 어제 굉장히 강한 시장을, 어저께 코스닥이 삼 퍼센트 이상이 올랐잖아요. 어, 이러한 좀, 어, 영향을 좀 받게 될 거다. 그래서 뭐 그 보도 나온 거 보니까, 어, 또, 아, 정말 하기 싫지만 워낙에 서민들이 주식시장 임금도 안 올라, 물가는 물가만 오르고 임금은 안 올라, 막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서든지 조금이라도 생활비를 벌어보고자 주식시장에 들어왔는데 주식시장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 정말 어, 싫지만 동의하겠다. 민주당에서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시장에 약간 훈풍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다. 큰 손들이 일단은 뭐 부담감이 좀 줄어들었으니까요. 그래서 이러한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들이 있다라고 하는 점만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시고 어, 같이 한번 매매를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 요, 요, 요 섹터거든요. 이게 여기. 어, 요거 한번 간단하게 한번 좀 살펴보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들 한번 어, 체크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놈이에요. 이건 뭐 다들 아시는 종목 중에 하나일 겁니다. 자, 지금 화장품 관련주들 중에서 오가닉 하고요. 어? 디와이디, 비엘팜텍 이런 애들이 지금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얘네들은요 전반적으로 지금 똑같은 움직임의 패턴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그동안에 많이 눌렸었어요. 엄청 눌렸다고. 응? 어제 실리콘투 움직이는 거 보셨죠? 그죠? 우리 어제 공부했잖아요. 얘도 한번 추세 그어볼게요. 요렇게 하나 그어보고, 그죠? 또 요렇게도 하나 그어보시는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저점에서 요렇게도 하나 그어보시고. 어. 그러면 일단은 변곡점, 즉 슈퍼맨의 등장이 나타났고 우상향으로 틀어놨네. 어, 그래? 야, 우리 공부한 거 한번 써먹어야 되겠다. 그죠? 요 꼬리는 보실 필요가 없어요. 요 꼬리는. 이건 매집이에요. 에? 얘는 매집이라고요. 털고 나간 게 아니라 위에 있는 물량 싹 잡아 먹은 거예요. 여기서 거래가 많이 됐을까요? 아, 거래 하단에서 많이 됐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기준 어디 잡아야 돼요? 여기 잡아야죠. 이렇게. 그죠? 잡았어요 지금.
이거요, 여러분. 어? 내려와줘라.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이렇게. 오늘 자, 여러분들한테 여기 여기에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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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브리핑 자료 올려드릴 때 여기 이렇게 가리죠, 제가. 어, 요거는 이제 우리 함께 공부하시는 수강생분들한테만 오픈을 하고 있는데 그 안에도 들어가 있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수강생분들은 이거 어떤 종목인지 아, 아, 아세요. 어? 자, 해서 공부용으로라도 좀 보셔야 된다. 공부용으로라도. 그냥 혼자서 막 고민하시고 매매하시지 마시고 공부용으로라도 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화장품 관련주들 중국인들이 한번 오게 되면 싹 쓸어 갈 거예요. 저도요, 여러분 아침에 잘 안 바르거든요. 예, 제가 피부가 별로 안 좋잖아요. 잘 안 발라요. 그리고 예전에 방송할 때도 막 화장 너무 진하게 해줘가지고 너무 막 그거 스트레스였는데 요즘에는요, 얼굴이 땡기니까 찾아서 바르게 되더라고요. 이거 봐요. 사무실, 사무실에다 갖다 놨어. <laughs> 예? 아니, 저도 이렇게 바르는데 관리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더 바르겠어. 어? 화장품 관련 섹터 봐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세 종목 정도 한번 살펴봤는데요. 요것들 여러분들 잘 체크해 놓으시고 제가 요 방에서 언급 드릴 테니까 요 방에서 여러분들 함께 어, 매매하면서 대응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지금 시장 상황이 뭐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제에 이어서 당연히 뭐 쉬엄쉬엄 가야 되겠죠. 어떻게 맨날 올라가요. 어. 근데 우리 시장이 이제 코스닥이 삼, 어, 오 개월 이상 빠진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괜찮은 흐름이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체크 잘 해놓으시면 되시고요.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해리스 관련주 좋아요. 트럼프 관련주 좋아요. 하지만 지금은 조금 위험하겠다. 오늘 두 시서부터 투표 시작되죠. 그죠? 자, 중국의 무비자 관련되어 있는 종목으로 오늘 여행과 화장품 섹터에 있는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았어요. 요 중에서 들어갈 종목이 있다 없다? 있다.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못 먹어도 고다. 어? 그리고 지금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조금 살아나고 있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금투세의 폐지를 민주당에서 동의를 했다. 고맙다. 어. 뭐 어쩌겠어요. 돈 많은 큰 손들이야 뭐 좋은 일이기도 하지만, 응? 우리도 뭐 같이 한번, 어, 대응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이 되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어, 이 채널 아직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요. 이 채널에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설명란이 있어요. 요쪽으로 여러분들, 어, 클릭하시게 되면 이쪽 방 입장 방법이 나와 있거든요. 요쪽으로, 아, 요쪽으로 여러분들, 어, 클릭하시면 입장이 될 겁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고요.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 잠시 후에 요 방에서 오늘 공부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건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방으로 빠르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팬젠하고 휴마시스 이런 거 수익 나면요, 우리 수익 인증방 있잖아요. 그죠? 거기다 좀 올려주세요. 수익 나면 예, 인증 좀 올려주시기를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남은 시간 파이팅 하고요. 저는 잠시 후에 또 텔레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주식은 학습이 병행이 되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좀 이따가 오후 방송 때 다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 방송 끝!